합천군이 한국웰니스산업협회에서 지정하는 K-웰니스 도시로 전국 최초 재인증 지자체로 선정되었습니다.
저희 웰니스 도시 인증 사업이
웰니스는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건강하고 행복한 상태를 의미하는 개념으로 건강한 삶을 추구하는 모든 활동을 포함합니다.
지금 현재 열여섯 개. 어, 저희 웰니스 도시 열여섯 개가 나오기까지 제 어, 웰니스 유저 독보적으로 또
합천군은 이천이십일 년 자연숲 캠핑 부문에서 경남 최초로 제일 호 K-웰니스 도시로 선정된 이후 이번에 전국 최초로 재선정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공무원들도 열심히 하시는 분이시고, 저는
K-웰니스 도시로 선정된 지자체는 삼 년간 해당 권역을 대표하는 웰니스 도시로서의 권위를 가지며, 웰니스협회는 K-웰니스 푸드 앤 투어리즘 페어, K-웰니스 데이 및 베트남 K-웰니스 라이프스타일 엑스포 등 국내외 전시 및 컨퍼런스 개최 시 선정된 지자체를 우선적으로 홍보합니다.
선정이 됐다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국내 오사카 전시회도 마찬가지고 함양도 함양도 그런 함양은 이제 시월 삼 일부터 함양 했는데 저희 인증을 하더라고요. 우리 자연스럽게 축제 즐기고
김윤철 군수는 우리 군이 K-웰니스 도시로 재선정된 것에 대해 한국웰니스산업협회에 감사드린다며, 수려한 자연을 활용한 관광 콘텐츠를 발굴해 국내 최고의 휴가 있는 웰니스 명품 도시를 육성해 나갈 계획이며, 이번 재선정이 변화의 기회를 더욱 활짝 열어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국제i저널 임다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